하나, 둘.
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 저는 임채희.
저는 송지용이라고 합니다.
그러면 지금부터 수리산 문화축제 리포팅 활동을 보겠습니다.
제가 몇 살처럼 보이세요?
서른 마흔다섯 살이야.
서른 마흔다섯 살이 뭐예요?
엥? 이거 진짜 인터뷰 내용이야?
아니요?
혼날래?
본인의 외모를 십 점 만점에 몇 점이라고 생각하시나요?
사억 팔천 점? 너 혼난다. 제대로 안 해?
오늘 퍼레이드가 있었는데 보셨나요?
잠깐만, 밝게 하자.
오늘 퍼레이드가 있었는데 혹시 보셨나요?
아, 너무 감명 깊게 봤습니다. 사람들도 춤도 추고 많이 이렇게 어, 대열을 맞추는 모습을 보니까 조금 더 새로운 경험이었던 것 같아요.
네, 오늘 축제에서 전체적인 소감 알려주실 수 있으실까요?
어, 아무래도 좀 어, 이렇게 많은 사람들이 있다 보니까 규칙이나 질서 같은 게 없긴 했지만 그래도 오랜만에 사람들이 북적북적한 모습을 보니까 이것도 나름대로 괜찮은 경험이었던 것 같아요.
네, 어, 자, 아마 내년에도 축제가 열릴 텐데 참가하실 의향 있으신가요?
아, 오늘 이번에 아이들 이렇게 많이 만나면서 어, 또 재밌는 경험도 하고 좀 힐링도 됐던 것 같아서 다음 연도에는 꼭 참여해서 어, 운영진으로 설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.
네, 오늘 부스를 진행을 하시면서 어려운 점이나 또 좋았던 점 얘기해 주실 수 있어요?
아무래도 부스에서 받을 수 있는 인원이 한정되어 있기 때문에 조금 그런 거를 어, 잘라내는 면에서는 조금 마음이 좀 아렸던 것 같아요. 뭐 참여하고 싶은 아이들을 모두 받을 수 없었다는 게 가장 힘들었던 것 같습니다.
네, 뭐 좋았던 점도 알려주실 수 있어요?
좋았던 점은 당연히 어, 아이들과 의사소통, 아니, 상호작용하면서 이야기를 하는 거, 그리고 다 같이 이야기하면서 놀 수 있는 거, 그게 가장 좋았던 점 같습니다.
아, 감사합니다.
네, 감사합니다.
오늘 여기 많은 행사들이 있었고 저희가 퍼레이드도 했었는데 네.
네, 막 초록색 옷 입고 앨리스 옷 입고 하시는 거 봤어요.
아, 전체적인 축제 소감 알려주실 수 있어요?
생각했던 연령층보다 되게 낮아서 어, 조금 막 다섯 살도 있고 조그만 애들 오랜만에 봐서 너무 귀엽게 잘 했었던 것 같고 참여하는 친구들도 다 사랑하거나 아니면은 설명 잘 들어줘서 뜻깊은 시간이었던 것 같아요.
내년에도 축제가 아마 열릴 텐데 참가하실 의향이 있으신가요?
제가 이제 내년에 고삼이 돼서요. 공부를 해야 돼서 지금 고등학생인데 일 학년 친구들한테 한 번 더 참여하라고 알려주고 싶어요.
음, 이제 이때 저희가 퍼레이드를 했었는데 그때 저는 앨리스에서 마녀인가?
붉은 여왕.
붉은 하트, 하트 여왕을 했고, 이 친구는
앨리스에서 모자장수 역을 맡았고,
여기 이제 두 분 나오시고,
나 얘부터
아까 나왔던 친구는
쭈구려.
저는 앨리스에서 토끼 역을 했었고, 시영이는 뭐 했지?
카드병사.
카드 병사 역을 했습니다.
카드병사 역할.
그때 진짜 사람들 많이 오셨죠, 그때 정말.
음,
사람들 많이 오셔서 약간의 긴장도 있지만 설렘이 더 많았던 것 같고, 그렇게 또 많은 사람들 앞에서 이렇게 앞에서 또 춤도 율동도 추고 막 연기도 하다 보니까 되게 힘들었지만 또 뜻깊은 경험이었던 것 같습니다.
춤은 아직까지도 기억나는 것 같은데.
맞아요. 간단하게 만들어서 잘 따라해 주셨어요, 또 오신 분들이.
노래 나오면은 아까 전에 나왔던 용원이는 음, 땡땡이를 쳤고.
방관자.
그때 도망갔어요.
아,
네, 그러면은 인터뷰 영상 다시 보겠습니다.
도망이라고.
제가 몇 살처럼 보이세요?
아니, 이거 그거 나가면 문 열리는 거 보여. 그거 나가면 문 열리는 거.
오늘 퍼레이드를 하게 됐는데 퍼레이드 소감 말씀해 주실 수 있으실까요?
음, 퍼레이드 자체는 너무 재밌었는데, 그걸 하는 도, 그 준비 시간에 조금 너무 덥고, 춤도 안무 맞추기가 조금 힘들고 그래서, 어, 좋기도 하고 안 좋기도 하고,
네, 자신의 외모를 십 점 만점에 몇 점이라고 생각하시나요?
칠 점에서 팔 점?
왜 그렇게 생각하시나요?
음, 그냥 평, 내가 보는 나의 외모랑 상대방이 보는 나의 외모랑 조금 다른 것 같아서 약간 합쳐보면은 그 정도 되지 않을까 싶어요.
어, 내년에 축제가 또 열릴 텐데 내년에 어떻게 축제를 참여하실 의향이 있으시나요?
네, 다시 할 것 같아요.
어, 그러면 마을미디어단도 계속 있으실 건가요?
네.
음, 전체적인 축제 소감 여쭤봐도 될까요?
음, 축제 부스 종류가 많아서 좋았고, 공연이나 퍼레이드 같은 다양한 체험하는 것도 있어서 되게 재밌게 했던 것 같아요.
음,
이때 되게 퍼레이드를 한 다음에 바로, 거의 바로 인터뷰를 한 거라서 정신이 너무 없었고 피곤해가지고 너는 인터뷰 안 했잖아.
응.
나만 인터뷰를 하고 그래서 되게 약간 억울했던 그런 영상이었습니다. 그러면 다음은 학생 동아리 축제의 리포팅 활동을 보도록 하겠습니다.